배가 출출한데 간식 먹을까? 며칠 전부터 이마트 이십사 공식 인스타에서 신제품 나온다는 소식을 접하고 출시되기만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얼마나 맛있을지 KEN TV TURBO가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포장지를 개봉해봤어요. 그랬더니 손에 쥐고 먹기 편하게 케이스가 담아있네요. 와, 진짜 편하겠다. 두툼한 등심 돈가스 패티가 들어있고요. 서울시스터즈 고추장 핫소스와 할라피뇨 체다치즈, 스리라차 마요소스, 불고기 소스도 원재료에 써있더라고요. 세상에 볶음김치가 들어있다니 진짜 K-버거구나. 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와, 이 치즈 봐. 줄줄 흐른다. 진짜 맛있겠다. 아, 내가 좋아하는 돈가스 너무 좋아. 야호, 신난다. 음, 냄새만 맡아도 너무 좋아. 아, 향기로워. 와, 이거 생각보다 묵직한데요. 크기도 괜찮아요. 아, 와, 진짜 맛있겠는데? 서울시스터즈 돈까스김치버거. 야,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오! 서울시스터즈의 고추장 핫소스로 맛을 낸 돈까스 김치버거구나. 먹어보자.
음. 와. 음, 대박. 진짜 맛있는데요? 고추장 핫소스가 확실히 느껴지고요. 그리고 김치가 맛있네요. 음. 가까운 이마트 이십사 놔두고 버거킹까지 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이 정도면 퀄리티 괜찮은데? 내일도 사 먹어야겠다. 야, 진짜 맛있는데요? 삼천오백 원이 아깝지 않아요. 음. 와, 진짜 획기적이다. 와, 맛있어서 또 사 먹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강추합니다. 볶은 김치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서 좋아요.